네, 안녕하십니까. 이니건축입니다. 오늘 월요일이고요. 이렇게 보다시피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왔다가 그럽니다. 낮에는 지금 좀 안 오고요. 거의 이제 밤에 오후에 이렇게 왔다가 그럽니다. 지금 현장이고요. 네, 모두들 나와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puasa 기간이거든요. 이 친구들이 이제 새벽 4시쯤에 밥을 먹고 오후 5시 정도까지 밥을 안 먹습니다. 물도 안 먹고. 예, 지금 그 상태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중이죠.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종교의 힘이 대단한 거죠. 예, 이렇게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제가 걸어 다녀도 지금 땀이 나거든요. 이렇게 엄청 뜨거운 날인데, 종교의 힘은 대단하죠, 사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하여튼 뭐, 그 각자 종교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날은 좀, 저도 뭐 지금 한 4시쯤 일어났어요. 하도 뭐, 시끄러워가지고 새벽 한 4시 전에 밥 먹으라고 이렇게 막 사원에서 막 소리 질러요. 그래서 좀 저도 깨가지고 그런데 뭐 이 나라 스타일이니까, 뭐 저도 이 나라 외국인으로서 이 나라 사는 거니까 이 나라 존중하죠. 존중해야겠죠. 뭐 제가 방해가 된다 한들 뭐 이 나라니까 그렇죠. 세 번째 집이 지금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슬라브 2층 슬라브 치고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이슬람 최대 명절 러바란이기 때문에 러바란 전까지 열심히 일하고 그럴 겁니다. 러바란 전까지는 이 puasa 기간 동안에는 착한 일 해야 되고, <laughs> 착한 일 해야 되고 또 친구들 열심히 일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러바란 때 돈이 필요하니까 그때 이제 그러려고 이제 지금 출석률이 좋아지죠. 보통 보면 puasa 기간에 출석률이 좋아집니다. 네, 많이들 와서 일하고, 그렇습니다. 두 번째 집은 지금 이제 마무리 작업, 바깥에 페인팅, 안쪽에 지금 바닥에 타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밑에 이제 집은 이제 타일만 깔면은 또 깨끗해집니다. 이렇게 타일 깔면은 깨끗해집니다. 바깥에 이제 외장에 저기 batu alam이라고 해가지고, 예, 자연석 붙이고 있고, 예, 타일 깔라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멘트 값이 올랐네요. 지금 원자재 값이 다 올라가가지고 조금 그렇습니다. 시멘트 값이 많이 올랐어요. 철근 값은 엄청나게 올랐고요.
우리 첫 번째 집은 지금 변화를 좀 많이 줬어요. 가격도 좀 내리고, 가격이 너무 비싼 것 같아서 가격도 내리고, 잠시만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격을 좀 내렸어요. 소파, 여기, 카펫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명도 좀 바꿨고요. 좋은 걸로. 이게 이제 밴드에서 어느 한국분이 파시는 게 있어서 싸게 제가 구입했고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1층에 공간 효율을 위해서 저기 바꿨어요. 좀 저기 방은 다 똑같은데 세탁기 있고, 여기가 이제 서비스 area죠. 예. 있고, 이제 뒤 위에 저거 캐노피라 그러는데, 이제 캐노피를 이제 만들어서 제가 올려줬습니다. 다행히 비는 안 새네요. 그래서 햇빛을 들어오기 위해서 저기 transparent이라고 하는데, 네, 흰색으로 했습니다. 햇빛 좀 들어오게요. 그래서 2층에 이제 보면 이제 저 창문마다 커튼 달았고요. 여기는 고덴이라고 합니다. 커튼은 이제 고덴이라고 하는데, 커튼을 다 달았고요. 이렇게 커튼을 좀 달았고요. 그 다음에 안방에 이렇게 예쁘게 저기 농 옷장, 그 다음에 여기 협탁이라고 그러네. 협탁, 아카스라 그러는데 뭐 달았고, 이렇게 아늑하게, 이 집이란 게 이런 아늑한 느낌을 줘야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늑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했고, 네, 욕실은 뭐 똑같고요. 욕실은 조금 허접하다고 그러는데, 욕실은 뭐 이게 스탠다드 하거든요. 이 정도 가격의 집은. 근데 어쨌든 욕실은 저 상태고요. 그리고 2층에 학생방도 이제 여기 였습니다. 예. 사실 이제 배치가 제가 이게 처음부터 배치를 생각 안 하고 이게 해서 이 집을 사실은 이제 뭐랄까, 이게 그 빈집으로 팔려고 했다는데 그렇게 내가 신경 안 써가지고, 예, 좀 그래요. 너무 위치가 조금 별로예요. 근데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도 않고 이나 스타일이 좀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조그만 2층 집이죠, 사실.
조그만 2층 집이고 그렇습니다. 저기 TV 다이는 저기 UK에서 사왔고, TV는 샤프, 이게 샤프 43인치인데 이게 제일 싸더라고요. <laughs> 샤프. 그 다음에 이제 창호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좀 좋은 거 쓰는데, 한국에서 저게 지금 싸구려라 그러는데 여기서는 좋은 겁니다. 저게 보통 이제 알루미늄 쓰는데, 이게 뭐 이게 알루미늄이나 그 자띠나무 쓰는데 이게 오래 못 가죠. 너무 아니면 이제 알루미늄은 너무 소리가 이렇게 경박하게 나거나 이렇게 비 올 때 다다다다닥 그러거든요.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저거는 그래도 플라스틱 종이니까, 예, 뭐 햇빛을 받아도 색깔도 안 변하고 이게 오래 가더라고요. 저희 집도 이거 쓰거든요. 아직 한 3년, 4년 됐는데 햇빛을 많이 받아도 그대로 이 상태로 유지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Lebaran, 올해는 Lebaran이 지금 인도네시아가 그 코로나 상태가 좋거든요. 저기 이제 거울 다 왔습니다. 싱크대 위에 거울 다 왔어요. 지금 그 코로나 환자가 하루에 뭐 한 2,000명, 3,000명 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태가 좋아요. 오히려 한국보다 훨씬 더 적죠. 예. 그래서 지금 올해는 저기 대통령이 지난해 그 휴가를 이제 휴일을 못 썼던 거를 이제 cuti bersama 그래가지고 많이 줬어요. 그래서 저 올해는 이제 Lebaran 휴가가 상당히 길 거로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그 큰 기대가 이제 6월 달에 신학기거든요, 이 나라가. 이거 신학기에 이제 대면 수업을 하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5월 달, 그쵸? Lebaran 휴가 때 사람들이 확 와서 이제 6월 달에 자기 자식들이 이제 그 입학을 하니까 집을 많이 보러 온다고요. 예. 온 김에 이제 애들 다음 달에 입학하니까 이제 단둘이 한다 그래야죠. 예, 이제, 예, 물론 뭐 꼬스에 사는 애들이 대부분인데 그 좀 여유가 있는 집은 부모가 이제 집을 사줍니다. 예. 그걸 지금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이 친구 진짜 매년 느끼지만, 10년째 지금 느끼지만, 지금 puasa인데, 예. 아, 대단합니다. 진짜 hebat sekali네요. 이렇게, 예. <laughs> 지금 puasa거든요. <laughs> 지금 puasa인데 대단합니다. 아, 물도 안 마시고 밥도 안 먹고, 담배 피우는 사람들 담배도 안 피고요. 뭐 입에 넣지 않아요, 아무것도. 그게 이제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종교의 힘은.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또 물품도 좀 사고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네, 또 그러겠습니다. 예, 한국도 보니까 이제 코로나도 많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정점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게 막 부스터샷 격리하고 이런 게 보다 좀 걸려야 되는 것 같아요. 이날 엄청 많이 걸렸거든요. 지금 여기 전문가로는 82%인가 86%는 지금 코로나에 대한 전 국민이 인도네시아인이 항체를 보유하고 있다고 그 발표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코로나에 걸렸는데, 저 오미크론이죠. 그거 걸렸는데, 약값이 제가 120만 루피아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한국이니까, 거기 대사관에서 약을 줘서, 뭐, 우리나라에서도 약을 받고, 대사관에서 또 공짜로 약을 줘서 감사하게 받고, 제가 잘 복용하고 나왔습니다. 뭐, 하루 반나절? 하루 반나절 정도 열 좀 나고, 좀, 저는 뭐, 목도 안 아프고, 우리 애기들까지 다 걸렸었거든요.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검사비가 한 40만 루피아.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한번 걸리면 거의 한 160만 루피아가 날아가는 거예요. 이 서민들한테는 그게 한 달 급여에 한 3분의 2쯤 차지해요. 그러니까 이 시골 사람들이 저기 코로나 걸리면은 그걸 어떻게 한 달 급여에 거의 한 70% 이렇게 나가는 그 코로나 비용을 감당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대충 이제 저기 그 약국에서 파는 해열제 있거든요. 2,500루피아, 뭐 3,000루피아짜리 해열제 먹고 버티는 거죠. 예. 그리고 대부분 이제 여기는 젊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평균 나이가 뭐 여기 28세인가 아마 그럴 거야 아마. 예, 엄청 젊은 나라예요 여기. 예, 노인들보다는 젊은 친구들 많기 때문에, 예, 이 젊은 친구들이 이제 다 극복했겠죠. 예, 그래서 항체도 자연스럽게 생겼고, 그리고 또 정부에서 대대적으로 저기 어떤 백신이든 다 맞게끔 하고 있어요. 유도하고 있어요. 예, 1, 2, 3차 부스터까지. 저도 1차, 2차 맞고 부스터샷 얼마 전에 맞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한국도 상황이 나아지고 지금 이제 3월달, 4월달, 아우, 4월달이구나. 4월달 지금 뭐 꽃 지고 뭐 꽃도 많이 피고 지고 하는데 좀 상황이 좋아져서 한국에도 좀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